아, 그럼 생각해보면 오늘 인수가 약간 삽질한 것도 나 때문이네. 아, 인수가 일 등 못할 뻔한 게 나 때문이었구나? 원래 박인수라면 다섯 판만 해도 끝낼 수 있는 애를. 아, 근데 그 생각을 못했네. <laughs> 바닥길에서 내가 그냥 다리를 팍 걸어가지고 잡아뜨렸나봐? 나 아니야. 어? 아, 이거 내가, 내가 발건 거야, 이거?
없지만 어. 몸싸움에 대한 측면에서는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나야? 빡! 이거 나야? 이거 내가 건 거야? 빡! 이거 나야? 어, 내가 뭐 어떻게 벽을 쳐? 아니, 아무리 지가 파라곤이지만 생각이 있으면 이 정도 감속됐으면 안 넘어갔어야지. 이건 박인수 잘못이야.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유커팅까지 치고 말이야. 이러면 감속이랑 감속은 지 혼자 다 대놓고 말이야.
저주를 이렇게 남 탓한다고?
<laughs> 이게 내 뭔데 오늘따라 박인수 팬이 많이 들어왔네? 아, 저씨 나가 이 새끼. <laughs> 아니 그 그래 오케이 본인 등판 하셨는데 인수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 이런 씨. <laughs> 니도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거니? 아니 여기서 아 여기서 살짝 들리는 건 이렇게 들리는 건 원래 보통 들리잖아. 톡톡이 치다가 이 구간에서 살짝 밀려. 그럼 예측했어야지. 김대겸한테 발목까지 잡히겠다. 그럼 이때도 생각했어야지. 그리고 말이야 여기서 뉴커팅까지 외쳐. 그냥 빨리 넘어가지. 듀얼 부스터도 여기서 늦게 터지네. 뉴커팅 안 쳤으면은 넘어갔을 거 아니야. 듀얼 부스터도 안 터졌는데 이거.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laughs> 내가 잘못했다.
한견님 슈퍼채팅 육천 원 감사합니다.
신종민, 최윤서 그리고 누구 한 명 보낼 거냐 물어보는 건가?
젖소검.
어떤 자식을 이번 시즌에 아웃시킬지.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내가 옛날에 엄청 보내놨잖아. 이런 포텐이 있는 애들을 내가 거의 그 박살을 내버렸단 말이지. 미래가 창창한 이 친구들을 내가 박살을 내버렸었어 예전에. 아, 이 친구 아주 눈여겨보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땐 로열 로더의 가능성도 감히 점쳐봅니다. 아, 이렇게 어? 왕자가 비어있을 때 로열 로더가 오랜만에 등장해야지. 그래야 카트리그 재밌지. 이럴 때 잘해야 재밌는 거요. 음. 아니 호준이도 없겠다. 이럴 때 누군가 royal roader 한 명 빡 나타나면 개인전도 같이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카트의 신입 선수 발굴이 안 되지. 겸펠레가 죽이려고 하는데 누가 나오려고 하겠어?
진짜 어이가 없네. 얘들아, 승부 예측 봐봐. 어? 맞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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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못 맞추네요. <laughs> 아, 내가 여기 대웅이 찍었구나. 음. 아, 내가 대웅이 찍은지 몰랐어. 기억이 안 났어. 어, 내가 그랬었대? 음, 내가 그랬나봐. 아, 내가 보냈구나, 얘를. 아, 개인전은 어렵다. 어, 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개월드입니다. 개월드. 예. 아이고, 개월드 선수 오늘 아주 잘했어요.
네.
생각보다.
아, 저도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일 등을 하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궁금했어요. 오늘 과연 이 개월드 노준현 선수는 이 등에서 진출을 확정 지었지만 사실 뭐 본인에게 어느 정도 만족했을까? 이게 좀 궁금했습니다.
오늘 목표는 일 등이었는데 일 등은 못해서 오늘 만족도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와, 진짜 많이 아쉬웠었나 보다. 왜냐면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박인수 선수가 일 등하고 이제 다른 선수들은 적당히 점수 나눠 먹다가 사실 경기 끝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지금 내 방송을 아마 박인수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인수는 일 등 해서 뭐 당당하게 이제 뭐 공개 방송에서 인터뷰하긴 했지만 뭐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우리 개월드?
제가 개인전 솔직히 말하면 진짜 너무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일 등을 할 줄 알았는데 <laughs> 황금문명 좌표에서 이제 일 등으로 치고 나갔는데 실수로 해가지고.
아, 맞네. 그때 더블 치다가 뒤로 밀렸죠? 맞아 맞아. 빌드 약간 time attack build로 가려다가 그때 오 등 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거기서만 일 등 갔으면 사실 오늘 일 등은 내 거였다?
그쵸. 그것만 일 등 했으면 일 등이었을 것 같아요.
오, 자신감. 아, 근데 사실 원래 박인수 선수보다 온라인에서로 따지면 더 유명하지 않았나?
군대 가기 전으로 따지면은 그 소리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또 온라인으로 따졌을 때 더 잘 나가고 이런 친구들 솔직히 까놓고 많잖아요. 예, 그런 친구들 보면서 어떻습니까 요즘?
제가 다시 이제 전역하고 카트를 시작했을 때 이제 실력 성향 평준화가 너무 돼 있어가지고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서.
예. 그러면은 사실 요즘에 뭐 노준현 우리 개월드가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사실 정말 팩트로 언제쯤 전역해가지고 뭐 어떻게 연습하고 있다 이런 거 좀 살짝만 알려주세요.
네. 전역은 제가 이번 연도 일월 달에 전역했고 원래는 이제 카트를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서 이제 리그 팀을 같이 리그를 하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 제가 카트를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리그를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다시 이제 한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은 요즘 좀 폼 확실히 예전처럼 끌어올리기 위해서 많이 연습을 하고 있는 건가?
네, 일단은 이제 옛날에는 주행이 제가 엄청 좋았잖아요. 주행을 찾으려고 타임 어택이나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럼 사실 냉정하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지우 엔진 전 시절에 막 이렇게 그때 잘한 거잖아. 근데 솔직히 X 엔진이 이게 거의 메커니즘 자체가 많이 달라서 주행에 대해서 이게 약간 적응하는데 힘들지 않나요? 사실 팀전은 아쉬웠어요 계속. 그러면은 이렇게 후회 안 합니까? 사실 군대 다녀와서 이제 다른 거 할 생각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카트 접고, 예, 지금 다시 어떻게 보면은 팀전도 갑자기 올라오고 개인전도 올라오면서 사실 전성기 시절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군대 다녀와서 이제 제이의 전성기를 찾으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뭐 후회 안 하고 앞으로 더 사실 확실히 리그 팬들한테 각인 될 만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번 시즌까지는 아직 좀 적응 단계가 될 것 같아요?
저도 퍼스트 시즌까지는 옛날 폼을
그러면 뭐 팀전은 사실 이제 워낙 기존 프로팀들이 짱짱하니까, 예, 그거는 뭐 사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팬분들도 할 것 같은데, 사실 개월드 선수에게는 이제 개인전에 대한 거, 어, 기대감들을 많이 갖거든요. 개인전은 그 본인 스스로 어느 정도까지 좀, 어, 목표로 삼고 있습니까?
지금은 일단 그냥 결승전만 가자 이 생각.
아, 결승전은 간다? 첫 진출인데 결승전 그냥 무난하게 노리는 건가요?
일단 제 목표죠. 지금 제 목표.
그럼 만약에 결승전을 본인이 갖다 치면은 사실 이번 시즌 네임드들이 많이 안 나왔잖아요. 그럼 최종 한 그래도 한 이 정도 순위는 하고 끝내겠지 이번 시즌. 약간 이런 거 있을까?
저는 입상.
오! 첫 시즌에 입상이라고? <laughs> 이야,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진짜 예전에 비해서 요즘 상향 평준화도 많이 됐고, 뭐 한때는 뭐 카트씬 하면은 사실 뭐 문호준, 유영혁이 막 뭐 다 평정하고 온라인에서 뭐 전대웅이 주행 잘하고 막 이런 게 좀 있었지만 요즘 많이 좀 달라졌잖아요.
네.
그러면은 본인이 입상하는데 제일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이 누구누구 있습니까?
일단 인수 형이 오늘 해보니까 너무 잘하더라고요.
아, 확실히 박인수는 가-, 가장 강력하게 좀 신경이 쓰이고. 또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저는 도현이?
오, 박도현 선수? 어, 근데 사실 박도현 선수는 결국 준우승까지 한 커리어가 있습니다. 개인전도. 아무튼 오늘 어 뭐 박인수 선수가 있는 조에서 또 뭐 굉장히 또 활약을 잘 해줘서 음, 너무 고생 많았었고, 아무튼 좋은 활약 해주고 중에 그 제가 또 따로 다른 걸로 연락드릴게요.
네네.
아, 네, 개월드 선수랑 통화해봤고, 개월드 선수가 이렇게 뭐 말하고 이런 거 잘 못 보셨잖아요. 그래서 어, 한번 제가 어, 가볍게 통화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실력에 대해서 의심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자신감은 있고 자신감이 있는데 살짝 겸손하면서 되게 선을 잘 지키는 어, 대화였던 것 같아요 지금.
결론 개월드의 가장 큰 걸림돌은 일. 김대겸 이. 박인수 삼. 박도현.
근데 내가 봐도 내가 걸림돌일 것 같아요. 너무 내가 얘기 언급 많이 해가지고 갑자기 십육 강에서 삽질하면 어떡하지? 자, 아무튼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대충 뭐 유튜브 팔 분은 나올 것 같아서.